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오늘은 근력을 조금 기르기 위해서 활시위를 좀 당겨볼까 합니다. 활쏘기를 하게 되면은 심신단련은 물론이고 집중력이나 성취력이 좋아서 가끔 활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활쏘기는 충분히 연습을 했고, 여기 돌들이 있는 곳을 뒤져보면은 민물게가 서식을 하고 있는데 한번 들쳐 보겠습니다. 와, 여기 작은 개들이, 아이고, 억수로 빠릅니다. 이야, 여기 한 마리 있습니다. 이야, 자, 그만한 게 억수로 깜찍합니다. 살려주겠습니다.